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사 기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새롭게 그 출범하게 됐는데, 김대일 간사위원님을 비롯해서 중책을 맡아주신 민간위원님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회의를 시작하면서 하나만 낳아 잘 키우, 키우자, 아들, 딸 구별 말고 뭐 하나만 낳아서 키우자, 뭐 이런 구호가 지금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오래전 얘기가 아닌데, 우리가 이제 저출산, 고령화 이런 것을 그렇게 심각하게 걱정을 하게 됐고, 또 많은 대책을 내놓고 열심히 한다고 그래도 쉽게 풀리지 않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 이렇게 위촉받으신 분들과 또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그동안 사회 각계에서 많은 그 경험과 또 경륜을 쌓아 오셨기 때문에 그런 전문성을 바탕으로 우리 정부가 올바른 저출산 고령사회 제삼 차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실천해 나가는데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여러 정부의 대책이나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의 저출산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일구 명으로 매우 낮은 실정이고, 이런 초저출산 현상이 지금 수년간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고령화 속도도 또 매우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삼 년 뒤인 이천십팔 년에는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고령사회로 진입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는 생산 가능 인구도 감소하기 시작해서 그 인구 보너스 시대가 마감될 그런 전망입니다. 이러한 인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정부는 지난 십 년 동안 이 차에 걸쳐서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추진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출산 현상이 반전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또 극복해 나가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성 일자리 부족과 여성 경력 단절 등 고용 문제를 비롯해서 내 집 마련의 어려움과 과도한 주거비, 양육비, 교육비 부담 같은 사회 경제적 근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정부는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목표에 두고 일가정 양립, 일학습 병행제, 시간 선택제 일자리 도입 등을 통해서 노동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또 국가 책임 보육, 사교육비 경감, 국민 행복주택 등 국민의 생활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다양한 정책과 어르신들께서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기초연금 도입이라든가 치매 예방 대책 강화, 사회참여 활성화 방안과 같은 정책도 함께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립하게 될 제삼 차 저출산 고령화 기본계획은 그동안의 노력을 더욱 심화, 발전시켜서 정책 현장에서 보다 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근본적인 방안들을 담아야 하겠습니다. 삼 차 기본계획이 실행되는 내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 오 년은 우리나라 인구위기 대응에 이것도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제대로 대응을 해야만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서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삼 차 기본 계획을 잘 만드는 것이 앞으로 오 년 더 나아가 우리나라의 오십 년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각오로 모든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를 바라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새로운 대책이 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수립된 많은 대책들이 현장에서 제대로 뿌리를 내리고 국민들이 체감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현재의 제-, 제도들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 살아있는 그런 제도가 되려면 현장에서 이것이 왜, 에, 그 취지대로 충분히 작동하지 못하고 있는가 하는 그 약한 고리를 찾아서 보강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 일자리 창출, 일가정 양립 문화 정착은 제도가 없어서가 아니라 사회의 패러다임과 국민들의 인식 전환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제도 개선과 함께 기업 문화, 국민 인식 전환을 위한 노력을 함께 펼쳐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또 신혼부부 주거 대책, 안전한 보육과 교육, 사교육비 경감과 노인 빈곤 문제 등도 정부가 많은 대책을 내놓았지만 아직 국민 체감도가 높지가 않은데 국민의 눈높이나 또 현장 상황에 맞지 않는 부분들을 찾아서 세심하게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는 저출산 고령사회 대-, 대응은 정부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합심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지역별 토론회와 각계각층이 참여하는 공청회 등을 통해서 광범위하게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기회가 닿을 때마다 현장도 부지런히 예, 방문을 해서 국민과 함께 가는 기본 계획과 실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는 이번에 만들 삼 차 기본 계획은 단순히 출산 장려 정책이나 고령자 복지 정책 수준을 넘어서 우리 사회 경제 전반의 시스템과 인프라를 바꾸는 폭넓은 관점으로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인구 구조는 급속하게 바뀌고 있는데 사회 경제 시스템과 인프라들은 과거의 틀에 갇혀 있다면 저출산 고령화가 몰고 올 충격을 우리 사회는 감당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정책 하나하나부터 재정 투자 그리고 유무형의 인프라 구축 우선 순위까지 변화하는 인구 구조에 맞춰서 재구조화하는 그런 그 방안을 검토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령화 사회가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온 만큼 이것을 위기로만 생각하는 부정적 시각을 버리고 이것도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의 경우는 이것을 아주 기회로 생각을 해서 그 고령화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그 투자 또 어떤 새로운 기술 이런 것을 개발을 해서 대응을 잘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여태까지의 우리 인류 사회의 발전도 어떻게 보면 위기가 항상 그 발전의 계기가 됐습니다. 그냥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면 기술 개발을 할 필요도 없고 각고의 노력을 할 필요도 없는데 그런 도전을 받으니까 이것을 극복하지 않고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으니까 그냥 막 발버둥 치고 뭐 기술을 개발을 하고 이렇게 해갖고 또 앞으로 나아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이런 문명의 이기라든가 기술 개발 이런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위기가 없었다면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안고 있는 심각한 도전에 대해서도 아, 이걸 어떡하냐 하지 말고 이것이 어떻게 기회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겠느냐 하는 아주 긍정적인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대처해 나간다면 우리가 보다 정말 그 어떤 적극적으로 또 잘 그 실천하는 그런 어떤 대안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 사회의 칠백여만 명에 이르는 베이비 부머 세대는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을 이끈 우수한 인적 자원으로 이분들의 역량을 적극 활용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찾는다면 생산적인 고령사회로 나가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회의에서 활발한 토론을 통해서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제시되고 또 풍성한 성과를 거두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